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의 힘! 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평의 평창동이라 불리는 공흥리에 나왔습니다. 좋은 집 보여드립니다. 양평의 신흥부촌 공흥리, 그 중에서도 최고의 단지에 잘 지은 오늘의 집을 소개합니다. 넓은 단지 내 도로가 아주 인상적인 동네예요. 시골길, 마을길 하나도 없습니다. 양방향 교행 가능한 그런 도로만이 있습니다. 양평역 팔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스타필드 하남까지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잠실역은 오십 분대 걸리고요. 자, 우리 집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에 있어서 편리한 우리 집 지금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네, 텃밭 공간도 이렇게 마련해 놓으시고요. 정원으로 들어서니까 양평 시내가 한눈에 훅 들어오네요. 조망 참 좋습니다. 계획관리구역으로 대지 백 평, 건평 칠십이 평이고요. 엘피지 상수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담하지만 아름다운 정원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넓고 웅장한 우리 집입니다. 새 집이에요. 신축입니다. 우리 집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다 보면은 옆에 수도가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 설치를 아주 쾌, 쾌적함을 더 했다고 볼 수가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집안으로 다짜고짜 쳐들어갑니다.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네, 들으셔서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거실 겸 주방 공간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데크 보이시고 넓은 주방 공간입니다. 개성 있는 천정등 그리고 주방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주방 가구를 참 고급으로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주방 옆에 보조문 보고 계시고요. 오, 네, 화이트 톤으로 잘 꾸며진 주방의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많은 주방 가구입니다. 네, 그리고 다용도실 보고 계십니다. 세탁실이죠. 예. 자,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된 일 층의 큰 방입니다.
방에서 본 정원과 양평 시내의 조망이고요. 붙박이장을 뒤로 하면은 이렇게 욕실 공간 나옵니다. 일 층에 파우더룸과 욕실 공간입니다. 방 안에 있는 일 층 욕실 공간입니다. 욕조까지 딸려 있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고급 타일로 마감 지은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은 습도 조절 가능한 고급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자, 방에서 나와서 보시면은 일 층에 공용 욕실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층 공간으로 갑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층으로 올라서시면 넓은 거실 나옵니다. 아, 이 층에도 거실이 있으니까 참 좋네요. 작은 주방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밤에 배고프실 때 라면 끓여 드시면 참 좋겠네요. 그리고 조망 좋은 이 층의 방입니다. 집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앞뒤로 어, 탁 트여 있고 그래서 조망 걱정 없습니다. 아, 조망뿐만이 아니라 채광 걱정 없습니다. 여기에는 어, 작은 방은 독서실로 쓰시면 좋겠네요. 자, 방에서 나와서 옆에 보시면 양방향 조망이 뛰어난 또 다른 큰 방입니다. 올라올수록 점점 조망이 기가 막히게 변하네요. 마을과 양평 중심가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이 층의 방입니다. 수납장의 모습이 참 이채롭게 되어 있네요. 야, 올라가는 계단 형태를 만들어서 맞춤형으로 만든 수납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방입니다. 우리 집 방부자입니다. 방바라 방방 방방방. 예. 이 방도 참 조망이 참 좋네요. 멀리 추읍산까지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층의 욕실입니다. 예, 이 방, 이 공간도 타일을 투톤으로 맞추셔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네요. 자, 우리 집의 숨은 공간이자 멋진 공간 올라갑니다. 삼 층이 아니라 다락방으로 갑니다. 깜짝 놀라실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눈을 번쩍 뜨십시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이죠. 술래잡기를 해도 좋을 넓고 재밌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여기 재밌겠습니다, 정말. 아, 올라와 보니까 또 더 조망이 더 끝내주네요. 아이들 여기다가 놀게 시키면 아주 하루 종일 내려올 시간이 없겠네요. 넉넉한 붙박이 수납 공간입니다. 예, 여기서 뭐 아이들끼리 밤새도록 수다 떨고 깔깔깔깔 거려도 누가 뭐라 그럴 사람이 있겠습니까? 정말 재밌는 공간이네요. 이 공간의 난방은 전기 판넬로 됩니다. 그래서 안 쓸 때는 꺼놓으면 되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특색 있고 당당한 우리 집 전화 주시면 엄청난 혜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십시오. 공삼일 칠칠삼 오사일삼으로 주저 말고 연락 주십시오. 깜짝 놀랄 만한 혜택이 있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